오늘 9월 14일 토요일 글로벌 시티앤방송 취재기자가 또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 일파만파 일사구국 집회 등 대한애국자 총연합회 집회 현장에서 생생한 취재 보도를 합니다. 오늘 오후 1시경부터 하늘이 컴컴해지는가 싶더니 비가 후둑후두둑 떨어집니다. 그러나 비가 와도 천둥번개가 쳐도 우리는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오늘 추석 명절을 기간이지만 가슴이 답답해서 또 모였습니다. 대한민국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에 일파만파 일사각오 대한예총 애국자들이 모여서 하는 집회입니다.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천안함 47용사, 그리고 30 항쟁 당시 돌아가신 6분의 애국열사와 자결로 이 정권의 불의에 항거하신 애국열사 이재수 장군, 그리고 대한민국의 불의한 이 상황에 알으시다가 전국 각처에서 돌아가신 수많은 우리 애국자님들을 향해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